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송 선생님.
예. 아이고, 지금 저기 살고 계신 데가 어디세요?
어, 인천 부평입니다.
예, 연세는요?
68세요.
사별하셨어요? 이혼하셨어요?
사별했습니다.
사별하신 지 얼마 됐어요?
지금 6년째 들어갔습니다. 12월 달이면 6년이거든요.
아, 자녀는 몇 남매 두셨어요?
아들 하나입니다.
장가 갔어요?
예, 장가 가져 손주가 넷입니다.
아, 그 아드님은 지금 뭐 인천에 사세요?
외국 나가 있어요.
아, 외국 나가서 뭐 이민을 간 거예요?
예. 아니요, 직장 때문에요.
아, 직장 때문에.
예,
아, 그러면은 굉장히 외로우실 것 같는데.
예.
어, 선생님 그 사별 후에는 어떤 일을 하셨어요?
직장 생활하다가 제 사업했습니다.
직장 생활은 얼마나 하셨는데요?
한 15년 다녔습니다. 한 직장에.
아, 15년 정도 다니다가 사업을 하셨어요?
예. 네네.
사업은 어떤 사업 하셨는데요?
아, 직장 생활하던 그 업종이었습니다. 봉제업이요.
아, 네, 관련 업종으로 이렇게 사업을 하셨네요.
어, 예, 회사에 다닐 때는 영업했습니다. 영업이사였습니다.
아, 어쨌든 관련 업종이잖아요.
예, 예. 똑같은 업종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은퇴하시고 지금은 생활은 어떻게 하세요?
예, 예. 생활은 연금 타는 거 가지고 살고 있습니다.
아, 이 직장 다니고 사업할 때 연금을 넣으셨는가 봐요.
직장 다닐 때 놓고 내 사업 오면서 들어가고요.
그러니까 예, 이어가지고 지금 연금은 얼마나 받으시는데요?
예, 예. 한 200 정도 됩니다.
이게 국민연금이잖아요. 그죠?
네네.
아, 혹시 뭐 집은 지금 살고 있는 집은 뭐 자가 집이에요?
네네.
아파트예요?
아파트입니다.
아, 아파트에서 지금 혼자 사세요?
네네.
아, 그러시구나. 선생님 그 사별하신 지 6년 정도 됐다 그랬는데 뭐 여성을 만나실 생각은 안 하셨어요, 그동안에?
예, 예, 네. 어, 좀 외롭고 그래가지고, 예,
예. 좀 사별 후에 좀 힘드셨어요?
예, 예, 우울증 약 먹고 그랬습니다.
아, 우울증 약을 드셨다고요?
지금, 예, 네네.
아, 지금도 드시고 계세요?
예, 지금도 먹고 있습니다. 잠을 못 자가지고요.
아, 그 사별 후에 이런 증상이 생겼는가 봐요.
예, 네네.
아, 그 병원에서도 사별 우울증이라고 진단하시던가요?
어, 신경과에서 우울증하고 불면증으로 그렇게 판결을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사별로 인한 우울증하고 불면증이네요.
예, 예, 예.
아, 그 약은 뭐 지금 한 얼마나 지금 드시고 계신데요, 그럼요?
지금은 한 5년 됐습니다. 한 4년, 5년, 5년, 5년 안 됐구나.
아이고. 그러니까 사별 후에 얼마 있다가 인제 계속 이런 증상이 있었는가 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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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러다가 인제 좀 견디다가 힘드셔 가지고 병원에 인제 가셨는 것 같아요.
예, 예.
음. 그 제일 선생님 사별하시고 뭐 힘든 점이랄까, 이거는 일단 뭐 선생님 어떤 그 심리 같은 거는 제가 정확하게 이해는 할 수 없지만은 어쨌든 그 함께 살던 아내분에 대한 그리움 뭐 이런 게 힘드신 것 같아요.
네. 아, 그런 건 없는데요.
예.
자꾸 저 혼자 있으니까 저 조마조마조마 막 조마하고 그러고 그러거든요.
예. 아, 인제 아내하고 같이 있을 때는 함께 얘기도 하고 의지가 되고 했는데 인제 사별하고 혼자 있다 보니까 뭐 어떤 어려움이라든가 외로움이라든가 이런 것을 털어놓을 데도 없고, 예, 그래서 어떤 뭐라 그럴까, 불안함이랄까 막연한 거잖아요.
좀 불안증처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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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죠?
예.
예.
좀 뭐 혼자 있으니까 무섭기도 하고 막 그런 불안감이 막 그 자다가도 나가서 베란다에 가 서 있고 그럽니다.
예. 아.
막 가슴이 답답하고 막 그러니까요.
아이고. 아, 지금 선생님 병원에 다니는 거 외에 일반 사람들하고 소통을 하거나 뭐 그러지는 않습니까?
아, 친구들하고 좀 만나고 그러죠. 친구들은.
아, 친구들은 만나고 있어요?
예.
그러면은 뭐 어느 정도 이 극복을 할 수 있을 것 같는데 지금 상태는 좀 좋아지긴 좋아지셨어요?
네. 좀 좋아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좀 뭐 그래서 그 공원에 가서 좀 걷기 운동도 좀 하고 그렇게 하고 예, 예.
예. 아, 걷기 운동도 하고. 아, 그건 굉장히 잘하시는 건데 만약에 선생님 그 이 홍동심 TV를 통해 가지고 여성분을 선생님 뜻에 맞는 여성분을 한번 소개받으면은 그 우울증 같은 게 싹 좋아지실 것 같다라는 느낌 드세요?
그게 네, 네, 네. 예, 말 상대가 있으면은 좀 나아질 것 같은데요.
아, 확실하게 좋아질 것 같다라는 느낌 드세요?
네, 네, 네,
아, 그래요. 그러면은 선생님 어떤 여성을 만나고 싶은지 한번 이상형을 한번 말씀해 보세요.
네. 아, 전 뭐, 이상은 그런 건 잘 모르겠는데.
아, 그래도 마음에 어떤 여성이 마음에 든다 이런 거 있을 거 아니에요.
예.
그냥 저,
그 키 나이는 한 몇 살 정도 되면 될 것 같아요, 여성이?
뭐, 제 또래도나 되면 되겠는데요.
아, 선생님 또래 정도.
예.
어. 그 선생님 저기 뭐 여성이 좀 활발하고 말씀을 잘하고 이런 여성이 좋으세요?
예.
아니면은 좀 조용하고 뭐 좀 그런 여성이 좋으세요?
아주 활발한 사람이 더 좋죠.
아, 말을 잘하고 좀 쾌활하고 명랑하고.
예, 예. 예, 예.
아, 제가 볼 때도 선생님 그런 여성을 만나야 될 것 같다.
예.
옆에서 좀 잘 이렇게 리드할 수 있고 뭐 리더라 그러면은 뭐 하지만은 어쨌든 좀 분위기를 이렇게 끌어갈 수 있는 여성.
네, 네. 예.
그런 여성이 좋을 것 같죠.
네네.
아, 여성이 뭐 경제적인 여건이 좀 안 좋으면은 어떻습니까, 선생님?
아니, 뭐, 그런 건 뭐 상관없습니다.
예, 그건 뭐 큰 신경을 안 쓰신다, 그죠?
예. 예.
뭐 선생님이 지금 뭐 아주 큰 뭐 부자거나 뭐 그러진 않아도 사는데 큰 지장은 없잖아요. 집이 있고 연금을 좀 받고 계시니까.
네, 예. 네네.
예, 알뜰하게 이렇게 사시면은 얼마든지 뭐 그 경제적인 큰 어려움 없이는 이렇게 사실 수 있을 것 같는데.
네네.
그렇죠.
예.
아.
그걸 외로워서 강아지 두 마리를 키우고 있어요.
아, 외로워서.
외로워서 강아지 친구들이,
전에 그 아내하고 같이 사실 때는 강아지를 안 키우셨어요?
예.
아, 그 후에 인제 외로우셔 가지고.
한 마리를 먼저 사다 키웠는데, 그 친구들이 한 마리 키우나 두 마리 키우나 똑같다고 그래서 두 마리 키우고 있습니다.
예. 아, 그 도움이 많이 됩니까? 강아지 키우는 게?
예, 예.
아.
아이고, 사람보다 낫더라고요. 나갔다 들어오면은 한창 팔짝팔짝 좋아서 뛰고 그러는 거.
<laughs> 예. 좋아하고.
예,
아, 그래. 잘하셨습니다, 선생님. 강아지하고 그러면 산책도 많이 하실 것 같는데.
예,
아, 그 우울증을 극복하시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이렇게 노력은 많이 하시고 계시네요, 그래도.
예. 친구들이 있고, 그래서 친구들이 또 집에로 좀 자주 와요. 내가 우울증 걸리는 약 먹는다. 이상한 왔다가 또 가고, 커피 한 잔 먹고.
그래요. 아이고. 그 친구분들이 정말 고마우신 분들이네, 보니까.
예,
예. 그래도 저기 선생님 이 사별 후에 우울증 때문에 굉장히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제법 많이 계시거든요.
예,
아, 그나마 그래도 선생님은 이렇게 다방면으로 노력을 하시니까 그 악화되지 않고 그래도 이렇게 쪼끔씩 좋아지시는 것 같아요.
예. 예. 제가 도와도 그런 것 같아요, 지금요.
예.
아, 먼저, 예,
그 이제 제가 볼 때는 뭐 제일 좋은 거는 그 성격이라든지 모든 것에서 선생님 뭐 완벽한 사람은 아닐지라도 이상에 맞는 뜻에 맞는 이런 분을 한번 찾으시면은 그게 제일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예, 예.
예.
그 선생님이 좀 알아가지고 좀 해주세요. <laughs> 저는, 예,
아, 예. 그 뭐 오늘 이렇게 또 용기 내 가지고 전화도 주시고 하셨는데 예.
네,
이 예전에도 그 대구에 그 사별 우울증으로 그분도 이 병원에서 진단을 받고 약을 드시고 계신 분이었는데 그분도 여성분을 만나셔 가지고 저기 우울증도 좋아지시고 예, 아주 그 이 밝게 이렇게 변했다고 제가 안부도 듣고 했거든요.
예, 예, 예,
틀림없이 선생님도 좋은 여성을 만나서 예, 지금보다 훨씬 좋은 상태로 예, 그 개선이 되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합니다, 선생님.
예, 감사합니다.
제가 한번 꼭 찾아서 선생님께 소개해 드릴게요.
네, 예, 감사합니다, 선생님.